이제 후원해집니다. 오늘 주일날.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 같으니라. <coughs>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하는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우리는 왜 사는가? 이는 가장 단순한 질문 중 하나이면서도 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깊이 고민해온 어려운 질문 중 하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팔복에서 뿐만 아니라 성경의 여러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러한 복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신다. 예수님은 부유하고 즐겁고 배부른 자보다 가난하고 슬프고 굶주리는 자가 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에 선함이 있는 사람이 물질을 많이 가진 것보다 복이 있다는 거겠죠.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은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것은 땅을 차지할 것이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왜냐? 그 돈이 전부인 건 난 다 있어. 노후 보장돼서 100년을 설계했어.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겠죠. 누구든지 예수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의 병든 자, 죄인, 어린아이, 길 잃고 소외되고 꼴찌된 자, 세리와 창기들을 더욱 사랑하시며 그 반대의 사람들은 나와 관계 없다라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셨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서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거기서 내가 바라는 그것은 자비로 희생을 제물이 아니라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하나님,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서 감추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이 작은 사람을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를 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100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고 한다면 그는 99마리를 산에서 남겨두고 길 잃은 그 양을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가 이 양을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 양보다 오히려 그 한 마리를 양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망하는 것은 하늘에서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당신의 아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듣고 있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렇다. 주님께서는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러 입에서 찬양이 나오게 하셨다. 하신 말씀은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냐? 그런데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느냐? 예수께서 이렇게 물으시니 그들이 대답하였다.
맏아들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우리가 기뻐하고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보다 천대받은 사람을 더 사랑하시고 복주시고 하니 우리는 무척 당황한다. 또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지혜 있고 강한 자보다 약하고 비천하고 멸시받는 자를 택하신다고 말씀하셨다. 헌금의 11조 어디에 쓰느냐? 성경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를 위해 쓰고 오직 주님의 말씀 가르치고 코치하는 11조를 거기에 쓰라 했다. 오늘도 곡조 있는 곡조 있는 기도의 찬양을 올리겠습니다. 웬 말인가 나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나를 은혜 받으셨나. 아멘.